안녕하세요, 메이커즈입니다. 오늘은 레진 쓰리디 프린터 사용자를 위한 스타터 키트를 소개합니다. 스타터 키트는 보시는 것처럼 스테인리스 트레이, 일회용 비닐, 니트릴 장갑, 스크래퍼, 필터, 분무기, IPA 이렇게 총 일곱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스타터 키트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. 첫 번째, 출력물 분리입니다. 어, 먼저 준비해 주실 것은 이 아이피에이를 분무기에 담아주셔야 되는데요. 저희는 이렇게 미리 담아놨습니다. 분무기에 담으셨다면 안전을 위해서 꼭 니트릴 장갑을 착용해 주시고요. 다음 이 스테인리스 트레이에 일회용 비닐을 씌워줍니다. 자, 이렇게 준비가 되셨다면 출력이 완료된 후 빌드 트레이를 분리하고 레진이 떨어지지 않도록 스테인리스 트레이, 스테인리스 트레이를 받친 채 이동합니다. 다음은 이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분리가 되면 빌드 플레이트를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고요. 장착해 주시면 끝입니다. 저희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요, 어, 기존의 플라스틱 헤라는 너무 무뎌서 분리가 힘들고, 날카로운 금속 헤라는 이 빌드 플레이트 면이 손상되는 경우가 많아서 최종적으로 이 제품을 선택했습니다. 다양한 팔레트 나이프 중에서도 이 제품이 얇고 내구성이 좋아서 쓰기 정말 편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완료된 출력물은 wash and cure를 이용해서 세척 및 경화를 진행하시고 필요에 따라서 서포트 제거나 후 가공을 진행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분리가 끝났다면은 이러한 상태일 텐데요. 이 상태에서 비닐을 제거해서 버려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끝납니다. 다음은 소재를 교체하거나 한동안 사용하지 않을 때 청소를 하는 방법입니다. 스테인리스 트레이에 일회용 비닐을 씌워주시고요. 빌드 플레이트를 분리한 후에 이 아이피에이가 담겨있는 분무기를 활용해서 깨끗하게 세척해줍니다. 자, 이렇게 닦아주시면은 빌드 플레이트 청소는 끝나고요. 자, 다음으로는 이 수조 청소를 하는 방법인데요. 음, 수조에 있는 레진은 원래 담겨져 있던 통에 부어주시거나 아니면 새 통에 담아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스타터 키트에 포함되어 있는 필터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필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출력 중에 부유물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. 그런 부유물을 걸러서 깨끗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필터를 사용합니다. 필터를 쓰실 때는 이 메쉬망 부분이 꼭 이 통 입구에 끝까지 쏙 들어가도록 이렇게 장착해 주시고요.
수조에 있는 레진을 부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레진이 통 안에 완전히 들어가면 필터를 분리해서 뚜껑을 닫아주시고 잘 보관해주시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분무기에 담겨있는 아이피에이로 세척해주시면 되는데요. 아이피에이를 충분히 휘발시켜 주신 다음에 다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. 남은 쓰레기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버려주시면 깔끔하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스타터 키트 활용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. 세부 정보는 하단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고요. 이번 스타터 키트는 메이커즈 실무자들이 가성비 좋은 구성으로 기획했으니 많은 이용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